안녕하세요. 예, 코슬립 수면의원 신홍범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 두통과 코골이의 관계, 예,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기사 내용인데요. 예, 머리가 이게 지근거리는 두통이 심하면 이 코골이가 있을 수 있다. 어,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요. 실제로 어, 스웨덴 아베스타 병원 수면장애 센터에서 연구를 했고요. 어, 이 내용이 이제 신경학 저널에 실려 있네요. 근데 실제로 성인들을 대상으로 수면무호흡증 있는 사람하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비교해 봤을 때 어, 수면무호흡증, 즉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 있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두통이 같이 있을 어, 확률이 상당히 예, 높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또 이런 분들이 이제 자다가 자주 깨는 문제, 그리고 어, 자고 나서 또 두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한 십팔 퍼센트 가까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성별하고 관련이 없다라고도 되어 있네요. 그래서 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두통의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이 있을 때는 기도가 막혀서 우리 몸에 산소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통이 생기죠. 우리 뇌가 이제 산소를 많이 소비하는 기관인데, 어, 산소 공급이 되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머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예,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이제 있고 또 두통이 동반된다면 더더군다나, 어, 치료 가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어, 비수술 치료로 양압기 치료가 있습니다. 실제 제 환자분들 중에 수면무호흡이 심하고 두통이 있으신 분이었는데, 어, 양압기로 수면무호흡을 치료하고 나서 두통이 없어졌다. 그래서 상당히 만족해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통이 있는 경우에 또 코골이가 있는 경우에 수면다원 검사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